제가 밤새 들어온 뉴스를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재명 대통령 만나기 전에 그 교회 압수수색한 거 그거 문제가 많아갖고 이거 해명이 안 되면 안 만나겠다까지 했다가 만나가지고 해명을 듣고 넘어간 장면이 나왔는데, 그 정도로 우리 교회 위상이 전 세계에서 굉장히 존중히 여기는 그런 높은 위치로 올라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온 세상이 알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할렐루야, 하나님만 바라보면 됩니다. 하나님만. 뭐 이 세상에 누가 뭐라 그래도 신경 쓰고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만 바라보면 하나님이 해결해 주세요. 우리가 인간의 힘으로 아무리 애쓰고 노력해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께서 하나님 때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번 정부가 아, 교회는 함부로 손을 대면 안 되구나 반성하고 교회를 존중히 여기고 또 교회 신앙활동이 잘 될 수 있도록 잘 협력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나아가는 한 우리와 함께 하시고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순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들의 문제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고 자꾸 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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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자기를 내세우고, 그다음 문제가 생기면 이 사람 찾아가고 저 사람 찾아가고 사람한테 도움을 달라고 요청을 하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우리를 지켜보고 계신 것입니다. 그러나 지금부터 영원까지 하나님만 바라라. 하나님만 바라보고 의지하고 나가면 하나님이 우리를 책임지시고 보호하시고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풍성한 은혜 가운데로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것입니다.